노벨평화상 욕심을 드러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대해 알아보자. 이천이십오 년 팔월 노르웨이 매체 다겐스 네링슬리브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달 옌스 스톨텐베르그 노르웨이 재무장관에게 느닷없이 전화해 노벨평화상 후보 지명에 대해 문의했다. 스톨텐베르그 장관이 오슬로 거리를 걷다 전화를 받았고 트럼프가 노벨상과 관세 문제를 꺼냈다고 전했다. 스톨텐베르그 장관은 트럼프와의 통화 사실을 인정하며 관세와 경제 협력에 초점을 맞췄다고 밝혔지만 노벨상 언급 여부는 구체적으로 답하지 않았다. 그는 이천십사 년부터 십 년간 나토 사무총장을 지내며 트럼프와 여러 차례 만난 인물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일기부터 노벨평화상에 관심을 보였고 올해 들어 이란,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 태국, 캄보디아 분쟁 중재를 공로로 내세우고 있다. 역대 미국 대통령 중 테어도어 루스벨트, 우드로 윌슨, 지미 카터, 버락 오바마가 수상한 바 있다. 트럼프는 소셜미디어에서 어떤 나라에서든 노벨평화상을 받을 수 없을 겁니다. 결과가 어떻든 간에요. 하지만 사람들은 알고 있고 그게 제게 중요한 거예요. 라고 글을 올리기도 했다. 최근 팔월 십오일 알래스카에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세 시간 정상회담을 가졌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다. 트럼프는 매우 생산적인 대화였다며 큰 틀 합의는 이뤘지만 중요한 부분이 남아있다고 밝혔다. 푸틴은 근본 원인을 제거하고 안보 균형을 회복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또한 멜라니아 트럼프 여사가 푸틴에게 서한을 보내 우크라이나 아동 납치 문제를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러시아가 이만여 명의 아동을 불법 이송했다고 주장하며 아이씨씨가 푸틴 체포영장을 발부한 바 있다. 노벨평화상은 노르웨이 노벨위원회가 매년 시월 수상자를 발표한다. 트럼프의 이러한 행보가 실제 수상으로 이어질지 주목된다.